이번에는 수학 천재들이 만든 포켓몬 키우기 게임인데요. 게임 방법은 이렇습니다. 네 마리의 포켓몬이 있고 오크 박사가 얘네들한테 먹이를 주죠. 각 포켓몬은 양의 실수 용량을 가진 그릇을 한 그릇씩 들고 있고 오크 박사는 이 용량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모든 그릇의 용량의 총합은 사 킬로그램이고 총 사 킬로그램의 먹이를 주는데요. 오크 박사는 정수를 좋아해서 무조건 음이 아닌 정수만큼만 먹이를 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야옹이가 있다면 야옹이 밥그릇이 일 점 삼 킬로그램예요. 그러면 오크 박사는 뭐 이 킬로그램를 줄 수도 있고 일 킬로그램를 줄 수도 있고 영을 줄 수도 있고, 그런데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 이렇게 애매하게는 못 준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기서 불만도를 생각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라이츄라는 포켓몬을 키워야 하는데 먹이통의 용량보다 먹이를 덜 받으면은 폭발합니다. 그럼 불만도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만약에 먹이통이 일 점 삼 킬로그램이고 실제로 일 킬로그램뿐이 먹이를 주지 않으면 영 점 삼만큼의 불만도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점 삼에서 일을 빼는 거죠. 그럼 반대로 그 라이츄의 이 전기 충격이 너무 무서운 나머지 그릇 용량보다 더 많은 이 킬로그램을 주게 되면은 다른 포켓몬이 폭발하겠죠. 이럴 때 불만도는 이에서 일 점 삼을 뺀 영 점 칠의 불만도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릇의 용량이 씨 킬로그램이고 분배받은 먹이의 양이 엔 킬로그램이면은 각 포켓몬의 불만도는 절대값 C에서 N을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약속을 할 겁니다. 자, 이제 게임 조건은 설명을 다 했고 문제는 이렇습니다. 그릇들의 용량이 어떻게 주어지던 간에 오크 박사가 전체 네 마리 포켓몬의 불만도 총합이 항상 D 이하가 되도록 먹이를 분배할 수 있다고 할 때 이러한 실수 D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자, 말이 어렵죠? 그래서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라이츄가 이렇게 있고요. 얘도 이제 G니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푸린, 그리고 이제 그리기 쉬운 메타몽, 그리고 이제 더 그리기 쉬운 디그다까지 이렇게 네 마리의 포켓몬이 있고 그릇의 용량 C라고 하겠습니다. 일 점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푸린은 일 점 팔, 좀 많이 먹습니다. 메타몽은 영 점, 그 다음에 디그다는 영 점 삼. 이거 다 더하면 사가 되죠. 이제 먹이를 줘야 되는데요. 먹이를 그냥 N이라고 하겠습니다. 불만도를 작게 해주는 게 목적이니까 N은 라이츄는 뭐 이렇게 주고 일부러 막 이를 할 필요는 없죠. 그러면 불만도가 영 점 칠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일이라 하고, 그 다음에 푸린은 이라고 하고, 메타몽은 일, 그 다음에 디그다는 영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n의 값을 다 더해도 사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의 불만도의 합 S라고 하겠습니다. S는 적어도 이 라이츄의 불만도 영 점 삼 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푸린은 영 점 이가 생기겠죠. 더하기 그 다음에 메타몽은 영 점 사, 그 다음에 디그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불만도는 이것보다는 크거나 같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보면 일 점 이예요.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이 불만도의 총합이 항상 D 이하가 되도록 먹이를 분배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D는 당연히 일 점 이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어? 그러면 D의 최소값이 일 점 이인가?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 포켓몬 종류 하나의 예시를 본 거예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그 용량이 어떻게 주어지든 간에 항상 D 이하가 되도록 이제 분배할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D의 최소값이니까 요거는 하나의 케이스에 대해서 저희가 본 거고 그 모든 케이스를 다 따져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불만도가 올라가는 상황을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그거는 아마도 라이츄가 영 점 오고 푸린이 일 점 오고 그 다음에 메타몽이 영 점 오고 그 다음에 디그다가 일 점 오 했을 때 그 먹이를 주는 거는 그 영, 그 다음에 이, 영, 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먹이 주는 양도 사로 똑같죠. 그랬을 때 여기서 불만도는 적어도 이 라이츄에 대해서 불만도를 계산해 보면 적어도 영 점 오 이상은 나오겠죠. 영을 선택하나 일을 선택하나 적어도 영 점 오 이상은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오 더하기 푸린도 똑같죠. 뭐 먹이를 이를 주던 간에 삼을 주던 간에 뭐 일을 주던 간에 여튼 얘 불만도는 영 점 오 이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도 영 점 오, 메타몽도 영 점 오, 그 다음에 디그다도 영 점 오. 여기서는 D 값이 적어도 이 이상은 돼야겠죠. 그래서 D의 최소값이 이가 아닌가 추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얼핏 드는 생각이 아까 첫 번째 예시에 그 먹이 양을 결정할 때처럼 이 정수하고 이 먹이통하고 가까운 정수를 그냥 무조건 연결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이때는 아까 통했어요. 일, 그 다음에 이때는 이, 이때는 일이 가깝죠. 그 다음에 이때는 일. 이렇게 해서 얘는 공교롭게 먹이의 총합이 사가 됐었는데 이게 경우에 따라서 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라이츄의 먹이통이 영 점 구고 그 다음에 푸린이 영 점 육이고 그 다음에 메타몽이 일 점 육이고 그 다음에 디그다가 영 점 구라고 해보면 그러면 제일 가까운 정수를 다 뽑아주면 얘는 일이죠. 푸린도 일입니다. 메타몽은 이겠죠. 디그다는 일이겠죠. 그런데 여기 C 값의 총합은 총 사가 됩니다. 먹이의 총합은 오가 되죠. 그래서 무조건 이 숫자들에 가까운 거를 택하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여기서 핵심은 몇 마리를 이제 올려서 계산할지, 그 다음에 몇 마리를 이제 내려서 계산할지, 그거를 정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올린다는 말은 방금 이것처럼 영 점 구에서 이 수보다 큰 정수를 뽑아주는 거고, 얘도 영 점 육 이상이 되는 정수, 이게 올린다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내린다는 만약에 푸린이 영 점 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리는 거는 그 얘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영 이렇게 이제 쓸 겁니다. 그 다음에 기호로는 영 점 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쓸 거고, 자, 올리는 거는 아까 이것처럼 얘는 영 점 구 하고 위에 꺽쇠 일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자, 다시 이제 첫 번째 예시로 돌아와서 이 먹이 용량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이거를 일 점 삼을 얘는 일 더하기 영 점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푸린도 이제 팔을 일 더하기 영 점 팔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메타몽은 영 점 육은 영 더하기 그 다음에 영 점 삼은 영 더하기 영 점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좌변에 있는 것끼리 다 더해보면은 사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것도 다 더하면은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숫자들을 다 더하면 영 점 삼, 영 점 팔, 점 육, 그 다음에 영 점 삼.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이거를 이제 해석을 잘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다르게 쓰면은 그러면 얘는 일 점 삼을 그냥 내린 거고, 그 다음에 일 점 팔도 내린 거고, 그 다음에 영 점 육도 내린 거, 그 다음에 영 점 삼도 내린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린 숫자들만으로 먹이를 구성을 할 수가 없죠. 정확히 말하자면 이가 부족합니다. 그죠? 그래서 부족한 거, 그 뒤에 남아있는 숫자가 이제 이인데요. 이만큼 몇 개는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걸 올려주면 좀 유리할까요? 이쪽의 숫자들을 봤을 때 큰 숫자들을 올려주는 게 유리하겠죠. 불만도가 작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큰 거를 먼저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푸린이 일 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메타몽이 이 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디그다 뭐 삼 등, 그 다음에 라이츄 사 등, 공동 삼 등, 그냥 삼, 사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옮겨줄게요. 이렇게 옮겼고, 이 푸린의 먹이통을 그냥 씨 원, 메타몽을 씨 투, 그 다음에 디그다를 씨 쓰리, 그 다음에 라이츄를 씨 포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일 점 팔을 어, 씨 원 더하기 영 점 팔 이렇게 표현했었죠. 이 나머지 숫자 영 점 팔 같은 애들을 영 점 팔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얘도 마찬가지로 영 점 육이 에프 투, 영 점 삼이 에프 쓰리, 그 다음에 영 점 삼이 또 에프 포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 먹이는 총 사만큼 있어야 되는 거고, 자, 이거는 표현을 시그마 i는 일부터 이까지, 그 다음에 올린 거 씨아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시그마 삼부터 이제 사까지, 그 다음에 내린 거 이렇게 구성을 해주면 되겠죠. 음, 구체적으로 이쪽을 보면은 아까 올린 거니까 씨 원을 올린 거니까 이 더하기 씨 투도 올린 거니까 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어, 씨 쓰리 이제 내린 거니까, 그 다음에 씨 포에서 내린 거니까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불만도를 계산을 할 건데, 그래서 조금 일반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아까 이, 이가 있죠. 자, 이의 의미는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 더하기 에프 쓰리, 그 다음에 에프 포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인데 일반적으로 하면은 그냥 K입니다. 그러면 이 S 불만도의 총합은 시그마 i는 일부터 이제 라고 쓰고 이죠, 이. 그 이쪽은 이제 올린 수니까 불만도가 씨아이에서 올린 것 씨아이에서 그 씨아이를 빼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내린 것들의 불만도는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얘는 씨아이에서 내린 거를 이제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표현을 조금 고칠 건데요. 자, 이거는 일 빼기 이렇게 계산해줘도 똑같습니다. 아까 이 프린을 예로 이제 들자면, 자, 이거는 여기서 이에서 팔을 빼는 건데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나 아니면 일에서 아까 여기 영 점 팔을 빼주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얘를 최대한 F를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도 이거는 시그마 그냥 에프아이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이게 원래 에프아이의 정의였죠, 원래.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을 먼저 계산을 해주면 시그마 일이니까 k에서 그 다음에 시그마 i는 일부터 k까지 i 더하기 시그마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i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k는 이 정의에 따라서 이거는 시그마 i는 일에서 사까지 에프아이 빼기 시그마 i 일에서 k까지 더하기 시그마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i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 연산을 좀 해주면, 그러면 시그마 i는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에프아이 이렇게 남고 뒤에 있는 거랑 이제 연관시켜주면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불만도 S는 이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 이까지 했고요. 자, 저희의 최종 목적지는 이 S가 이보다 작음을 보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등호를 이용해서 이제 계산을 해볼 건데요. 먼저 하기 전에 자, 이쪽에 이 수를 좀 적절히 바꿔줘야 되는데, 자, 얘는 k 플러스 일하고 사의 평균을 계산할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항의 개수는 아까 두 개였죠. 왜냐면 k가 이였으니까. 그러면 얘는 사 빼기 k를 해주면 평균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 말뜻은 에프삼, 에프사의 평균 이렇게 적히는 거고, 그러면 전체 평균도 있겠죠. 에프원, 에프투, 에프삼, 에프사의 평균. 자, 이거는 전체가 이제 네 개고, 그 다음에 시그마 i는 일부터 사까지 에프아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근데 이쪽에서 뭐가 더 클까요? 오른쪽이 더 크거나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구성을 했을 때 아까 에프원이 제일 크고 에프삼, 에프사 이렇게 했었죠. 근데 여기 앞에 있는 이 항은 에프삼하고 에프사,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것들의 평균이니까 전체 평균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자, 그런데 여기 에프아이의 총합은 아까 K라고 했었죠. 그러면 다시 써보면 시그마 에프아이 K 플러스 일에서 사까지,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쓰고 이거를 이제 옮겨 줄 겁니다. 양변에 사 마이너스 K를 곱하면은 사분의 사 마이너스 K 곱하기 아까 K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식에 이가 있었으니까 이를 둘 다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산술기하 평균을 쓸 겁니다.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사 마이너스 k 더하기 k 전체 제곱을 쓰면 되겠죠. 이거 이거 쓴 겁니다. 복잡해 보이는데 에이비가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쓴 겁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주면 얘가 사가 되겠죠. 분자가. 그러면 얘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보이고자 했던 거 s가 이 이하로 다 막혀 있다를 이제 증명한 셈이 됩니다. 수학 천재가 만든 포켓몬 키우기 게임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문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끝!